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에 따르면 성경에는 이름이 언급된 그러한 인물들만 해도 대략 삼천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등장했다가 사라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수많은 인물들 중에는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 베드로와 바울처럼 이름만 들어도 그들의 삶과 신앙을 떠올릴 수 있는 위대한 믿음의 영웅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외에도 성경의 몇 구절에만 잠시 등장하지만 그들의 삶이 마치 어두운 밤하늘을 밝히는 별처럼 영롱하게 빛을 내는 그러한 인물들도 성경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우리에게 낯설지는 몰라도 그들의 신앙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과 도전을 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과 안나가 바로 그런 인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두 사람은 신약 성경에서 오직 오늘 본문에만 등장을 합니다. 그들의 출생이나 그들의 어린 시절, 그리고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성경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아기 예수님의 이야기에 이 두 사람의 짧은 이야기를 매우 중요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간 듯한 이 두 노인이지만 그들의 삶 속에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귀한 믿음의 본질, 신앙의 핵심이 그들의 모습 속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므온과 안나의 삶을 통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붙들어야 할 믿음의 본질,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고 잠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시므온과 안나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었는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은 시므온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위로, 즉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성령께서 늘 그와 함께 하셨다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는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녀는 매우 나이가 많은 과부 선지자였습니다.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남편과 사별하고 무려 팔십사 년이라는 긴 세월을 홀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삶의 터전은 성전이었습니다. 그녀는 성전을 떠나지 않았고 밤낮으로 금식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겼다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두 인물을 그냥 놓고 비교해 보면 이들은 다른 점들이 더 많은 그러한 인물들입니다. 서로 다른 이 두 사람의 삶을 관통하는, 서로 다르지만 이들의 삶을 관통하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인 하나님을 향한 갈망입니다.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고 안나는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표현은 서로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즉 메시아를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며 간절히 소망하고 갈망했다는 점에서 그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 갈망이, 메시아를 향한 그 갈망이, 그리스도를 향한 이 갈망이 얼마나 대단하고 놀라운 것이었는지를 알려면 당시 그들이 살았던 시대적 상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하면 그들이 살던 시대는 사실 소망을 품고 무언가를 갈망하기에는 너무나도 어둡고 절망적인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먼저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극심한 압제에 시달리던 암흑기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 제국의 식민지로 그들의 삶에는 자유가 없었고 로마의 가혹한 세금과 통치 아래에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스리던 지도자, 즉 왕은 폭군이었습니다. 당시의 유대의 왕 헤롯은 로마에 아부하여 왕권을 유지했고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갓난 아기들을 무참히 학살하는 일도 서슴지 않았던 잔혹한 통치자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고통은 안중에도 없었고 성전마저도 자신의 정치적인 야망을 위해 이용했던 그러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시의 유대 땅은 영적으로도 깊은 침묵과 암흑의 시대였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던 말라기 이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진 시대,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던 시대가 바로 이 두 사람이 살아가고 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이 시대를 우리가 정리해 보면 나라는 주권을 잃었고 지도자는 폭정을 일삼고 하나님께서는 침묵하시던 시대, 이것이 바로 시므온과 안나가 살아가던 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한 줄기 빛도 보이지 않는 그러한 상황에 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망에 빠져서 순응하며 살아가거나 아니면 로마에 대항하는 정치적이고 폭력적인 혁명을 꿈꾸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수백 년 전에 예언된 옛 예언을 붙들고 메시아가 다시 오실 것이다, 혹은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갈망하면서 기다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리석고 비현실적인 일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시므온과 안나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절망적인 현실 너머에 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망이 끊어진 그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 한 분만을 소망으로 삼았습니다. 그들은 암울한 시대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갈망의 불꽃을 꺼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갈망이 인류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순간, 성육신하신 아기 예수를 가장 먼저 알아보는 영광을 그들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갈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큰 영광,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신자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왜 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중요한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갈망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갈망은 단순히 바라는 마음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을 전제로 하는 매우 중요한 신앙적인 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존재하지 않는 허상을 갈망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길을 가다가 신기루를 보고 아, 저 신기루를 갖고 싶다라고 갈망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갈망이라는 이 행위 속에는 그 갈망의 대상이 실재하며 또한 그것이 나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확신, 즉 믿음이 이 갈망이라는 단어 안에는 깔려 있습니다. 시몬과 안나가 메시아를 갈망했던 것은 단순히 그들의 막연한 희망사항이거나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갈망은 수백 년 동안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그들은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있었기에 사백 년이라는 긴 침묵의 시간도, 로마의 압제라는 절망적인 현실도 그들의 갈망을 꺼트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제가 쉬운 성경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므온과 안나의 삶이 바로 이 말씀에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바라는 것, 즉 메시아를 그들의 눈앞에 실상으로 여기며 살았고, 보이지 않는 것, 즉 하나님의 구원을 확실한 증거로 붙들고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갈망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치열한 신앙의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선포하신 팔복의 첫 번째 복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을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자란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절대적인 결핍 상태에 있음을 깨닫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채워지기를 애타게 갈망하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갈증과 갈망으로 불타는 심령이 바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이 말하는 가난한 심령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갈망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가장 신실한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시므온과 안나는 바로 이 심령이 가난한 자였습니다. 그들은 평생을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갈망으로 그들을 채웠습니다. 그들의 갈망은 곧 그들의 믿음이었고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행위에 응답하시고 마침내 그들의 품에 아기 예수를 안겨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갈망, 우리의 소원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갈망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행위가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헛된 것들을 향한 욕망의 몸부림이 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향한 거룩한 갈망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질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복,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참된 부요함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으로 가득 찬 갈망이 마침내 그 대상을 만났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 본문은 그 결과를 너무나도 아름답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믿음이, 믿음으로 가득 찬 갈망이 마침내 그 대상을 만났을 때에 터져나오는 것은 바로 찬양과 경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시므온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성전에 들어갔다가 마리아와 요셉의 품에 안긴 아기 예수를 보게 됩니다. 이는 평생을 기다려온 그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이십팔 절에 보시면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보자마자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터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찬송은 단순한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뒤에 이어지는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여러분, 이 찬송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그의 오랜 기다림 끝은 자신의 자기 자신의 소원 성취가 이루어졌음을 감사하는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로 소원이었는데 그 소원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단순한 개인의 소원 성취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찬송의 내용은 자신을 넘어서 이 아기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계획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만민과 이방까지 비추는 구원의 빛을 보며 그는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의 끝은 나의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경배로 이어진다는 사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안나 선지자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보면 삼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삼십팔 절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그녀 역시 아기 예수를 처음 본 순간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팔십사 년이라는 긴 기다림, 그 외롭고 고단했을 세월의 모든 아픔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경배로 승화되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요, 그녀의 경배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자신과 같이 메시아를 기다리던 다른 사람들에게 달려가 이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즉, 그녀의 경배는 선포와 증거의 삶, 즉 전도와 선교의 삶으로 확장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진리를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의 것을 갈망하다가 그것을 얻게 되면 그 기쁨은 잠시일 뿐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언급했듯이 제가 미국에 있을 때에 이 한인 성도님들이 이런 말을 쓰시더라고요. 좋은 물건을 사면 삼 일 좋고, 좋은 차를 사면 삼 주가 좋고, 좋은 집을 사면 석 달이 좋다라는 이런 말들을 자주 하셨습니다. 여러분, 참 맞는 말 아닙니까? 새로운 차를 사면 몇 주는 기쁘지만 곧 익숙해지고 더 좋은 차를 갈망하게 됩니다. 승진을 하면 잠시는 만족하지만 더 높은 자리를 향한 욕심이 우리의 마음속에 솟아납니다. 세상의 것들은 우리의 영혼을 진정으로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 끝은 또 다른 갈증과 허무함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갈망, 주를 향한 갈망은 다릅니다. 그 갈망이 주님을 만나는 은혜로 채워질 때에 그 결과는 허무함이 아니라 영원한 찬양과 경배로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 존재 자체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우리의 영혼의 유일한 만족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서 다윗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 그 임재 안에 거하는 즐거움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충만하고 영원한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바로 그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평생의 기다림은 원망과 불만이 아니라 감격적인 찬송과 감사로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생활들, 우리의 신앙의 생활들은 어떻습니까? 예배의 자리로 나아올 때에 이들과 같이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러한 마음들로 여러분 이 시간 나아오십니까? 아니면 종교적인 의무감이나 습관에 이끌려서 그냥 무미건조하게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갈망이 식어버렸을 때에 우리의 찬양은 힘을 잃고 기도는 공허해지고 예배는 지루한 시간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살아있을 때에 우리의 예배, 우리의 삶의 모습은 달라집니다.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가 우리의 고백이 되고 말씀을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의 심장이 뛰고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러한 감격이 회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회복될 때 우리의 삶은 마침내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찬양과 경배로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갈망을 회복하고 그 갈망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로 거룩한 불만족을 가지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자가, 우리 성도들이 평생을 신앙생활하면서 경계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믿음에 만족하며 안주하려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내 신앙을 돌아보면서 아, 이만하면 충분해, 이만하면 됐어 라는 그러한 생각이 드는 순간 우리의 영적인 성장은 멈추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은 사라져 버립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에서 자신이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거룩한 불만족, 하나님을 더 알고 더 사랑하고 더 닮고 싶어하는 그러한 영적인 갈망, 영적인 목마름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주는 만족에 안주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참 만족을 찾기로 결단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거룩한 갈망을 방해하는 것들을 단호히 끊어내십시오. 안나는, 안나 선지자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했다고 삼십칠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끊는 그러한 행위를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세상적인 즐거움과 욕망을 끊어내는 영적인 훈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도 바로 이러한 영적인 금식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나의 시간을 도둑질하고 나의 마음을 세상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것이 과도한 인터넷이든 인터넷 서핑이든 끝없는 드라마 시청이든 불필요한 인간관계이든 끝없이 무언가를 사고 싶어하는 뭐 쇼핑이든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과감하게 끊어내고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아닌 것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면 그것들을 비워내어야 비워진 그 자리에 성령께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간을 도둑질하고 빼앗아가는 그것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들을 이 시간 과감하게 끊어내기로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예. 드라마 정말 재밌죠. 예. 저도 이거 해봐서 압니다. 예. 한번 보기 시작하면 끊을 수가 없어요. 설교는 지지리도 재미없는데 드라마는 왜 이렇게 재밌는지, 예. 또 끝에 또 항상 끝맺음 할 때 다음 화를 안 보면 안 되게 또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니까. 예. 드라마는 너무 재밌습니다. 십이 부작이 예, 열두 시간이 예, 한 시간 만에 이렇게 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인터넷 이거 한번 하기 시작하면 예, 한도 끝도 없습니다. 유튜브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너무 유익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 아이들도 요즘 유튜브가 다 키우고 있는데 예, 유튜브 너무너무 유익하고 재밌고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시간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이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결단하시고 다 끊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과 안나의 갈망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수십 년을 인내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인내할 수 있었던 그 동력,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그들이 믿고 인내하며 기다렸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아기 예수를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비록 그것이 더디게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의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 때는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시므온과 안나가 경험했던 것과 같은 놀라운 만남의 기쁨과 감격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둡고 깜깜한 시대에 두 노인은 평생을 바쳐 그리스도 메시아를 갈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온 인류에 비치신 아기 예수를 그들의 품에 안는 그러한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들의 하나님을 향한 갈망, 주를 향한 그들의 갈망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삼문교회도 그리고 여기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시대의 시므온과 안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을 향한 갈망들을 내려놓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지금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더욱더 뜨겁게 갈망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갈망이 진실한 믿음의 행위가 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찬양과 경배로 가득 차게 되기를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